안녕하세요. 파주에 살아가고 있는 호국당 안보살이라고 합니다. 다름이 아니라 얼마 전에 손님이 오셨어요. 손님이 와가지고 저한테 뭐라고 그러냐면은 왜 무당들은 옷을 화려하게 입냐고 묻더라고요. 그런데 무당들은 물론 화려하게 입는 분들도 계시고 점잖게 입고 계시는 분들도 계시고, 그런데 화려하게 입는 옷은 물론 만인 앞에서는 좀 화려하게 입고 있어야 되겠죠. 지저분하면 안 되겠죠. 그 중에 왜 화려하게 입냐 하면은 제자들 몸에 이렇게 선녀님네들이 이렇게 몸주로 다 계시는 분들이 있어요. 그런 분들은 조금 예쁘게 꾸미려고 많이 노력을 하죠. 그런 분들이 오셔가지고서 뭐 이렇게 점사를 보고 이럴 때는 선녀들이 또 먼저 앞서가지고 한마디씩 이렇게 던져주고 그럴 때가 있거든요. 선녀들이 하는 말들은 틀림없이 맞는 말이에요. 애기 동자라고 해가지고서 안 맞는 게 아니고 애기들도 말 잘 듣는 애기들이 있듯이 또 이렇게 제자들이 모시고 살아가고 있는 선녀님네들 동자 동녀님네들도 말 잘 들어요. 그래서 오늘은 어디 갔을 때 점을 보러 갔는데 동자가 나와서 뭐라고 하더라, 그런 거를 무시하지 말으시고 무슨 소리를 들었을 때는 그거를 깊이 마음속에다 담았다가 조심할 거는 그달에 조심해서 넘어가면 좋을 것 같아요. 아이고, 영상을 시청해줘서 고맙습니다.